아, 살려주세요.
맞아요.
열쇠가 필요하다 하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찾았다. 여기 찾으면 이제 이쪽으로 문 열러 올 거야, 이제 로빈님. 여기는 쉬워가지고 그냥 한 명만 해도 돼요, 어차피. <clears throat>
같이 가.
이쪽으로 올 겁니다. 안녕.
응, 안녕, 맞박이.
일단은 여기서 참고로 한 가지 알아둘게요. 여기서 절대 개인 플레이하면 안 됩니다. 엔간하면.
어, 뭐 온다, 뭐 온다. 아닌가? 아야, 그구나, 그분이구나.
로빈님이야, 로빈님. 뭔가 온다가 로빈님이야. 로빈 상처받겠네.
복도.
난 괴물인 줄 알았어, 그거. 무슨 귀신인 줄 알았네.
아, 진짜 특별하게 했다, 근데. 야, 이런 멤버가 또 구성됐지도.
저 귀신인 줄?
자, 송선우님한테 여러분들 모두 고마운 기념으로 꺾여 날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에 무서워, 잠깐만.
네, 저도 알고 있어요.
왜 벌써부터 왜 무섭지?
내부야,
오, 뒤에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clears throat> 근데 송선우님은 좀 더 가야 된다 하거든?
그래요?
좀 10시에 가야 된다고.
예.
그러면은
아닙니다.
송선우님 빠지고 그러면은 데이브 오는 걸로 하자. 다음 챕터에 나갔어 일단.
아,
뭐 점프 안 되네?
데이브야, 그러면은 데이브야 일단 너 대기하고 있어, 알았지?
형, 점프 안 되네?
챕터 2에 너 끌고 와야겠다, 안 되겠다.
또, 누구 저요?
예.
여기 이제 가면 돼. 자, 로빈님.
형, 점프가 안 되네, 이거.
우리 뒤로 가죠. 얘들 앞으로 가라요. 우리 본인 반응 보게 우리 뒤로 가죠. 아니, 앞으로 가세요. 님들은 앞으로 가. 초보. 아, 초짜들은 앞으로 가라 좀. 아니, 너도 가. 너 초짜잖아. 가 빨리.
어, 무서워.
아니, 가.
같이 가.
담력적인 겸이라 우리 아니까.
아, 무서워, 같이 가, 같이 가.
잠깐만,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뭔데, 뭔데?
아, 가, 빨리 가세요. 앞에 가세요. 앞에 가세요 좀. 봐, 안 놀래잖아. 뭐 없잖아.
없네. 처음에는 무서웠어, 아까. 처음에 아까 너 뭐.
원래 처음에 어렵지. 이게 처음에 그런데 나중에 나처럼 이렇게 익숙해져 봐.
아, 이 게임 알아, 나 이 게임 알아.
딱 그러면
오랜만이다. 내 근데 게임 딱 한 번 하다가 무서워 안 했어.
이 게임 너가 이 게임 해봤냐? 난 이 게임 너랑 한 적이 없는데. 너 개인
아, 나 혼자 개인 플레이로. 나는 해보니까 저도 무서워서 안 했어.
여기 괜찮아. 여기는 좀 쉬운 난이도야. 근데 내가 알았거든.
응.
로빈님 지금 역대 챕터, 아, 그래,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뭐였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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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역대 챕터 중에 여기가 제일 쉬운 거죠 지금 그럼? 제일 쉽죠 여기가.
어, 깜짝이야.
<laughs>
<laughs> 아, 이런 반응을 원했다고. 오이, 오이, 난 이런 반응을 원했다고.
깜짝 놀랐네, 씨발.
야, 원수 안녕.
깜짝, 저기요, 왜 무서운 게 나오죠?
잠깐만, 나 컴퓨터 세팅 좀 마저 하고.
원수야!
야, 원수야.
원수야, 이 삐 같은 놈아, 왜 전화를 안 받아?
응, 우리하거든?
야, 피 들어와.
응? 나 지금 컴퓨터 세팅하고 있어서 주체 못하는데 나 지금.
이렇게 내려와야 돼.
어, 무서워, 무서워, 아마.
5.5 들어와.
무서워.
아마도 지금 지우 나 좀 이따 빠질 것 같거든?
5.5.
일단 원수 오면 되고.
어, 무서워, 여기도 존나 무서워지는데, 여기.
엔지하고 지금 지우 빠질 기세인데?
와, 기본 헤르츠가 143.9 헤르츠야.
형, 형, 같이 가, 같이 가.
근데
와.
데이브하고 원수 둘 중 하나만 오면 좋은 게, 일단 초보들 반응이 좀 색다르가지고 재밌음.
아, 놀래라.
진짜 이제 형 괴물인 줄.
참고로 얘들아, 노래가 가까울수록 귀신 가까이 있는 거다, 얘들아. 그건 알아야 돼.
어?
응? 나 SD 건담 하려 그랬는데.
노래 가까이 있을수록, 그 노래가 가까이 들을수록 더 그 귀신이 거기, 그 너희들이랑 근접하다는 소리야. 그 가까이 있다고.
형은?
노래가 더 잘 들릴수록, 크게 들릴수록.
나중에 우리 대반에 한번 하실래요?
어, 꺼, 나 못해.
기기기기기기.
나중에?
나 못해, 난 못해, 나는.
그래, 나중에 대바대 한번 해보자. 된다면.
나 그러니까 계정 또 찾아야 돼.
야, 원수야.
어.
에버될 때 일단 요은님 술래 한번 시키자. 나 손등 던질래.
<clears throat> 안 해.
나 그 뭐냐.
응, 안 해.
그 뭐냐. 그 살인마 앞에서 신입 한번 알아봤는데, 살인마 앞에서 판자 빠르게 나오면 살인마 기절시키는 거더라고.
어. 어.
정면 충돌이라 했나?
안 해. 살인마 족도 안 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반대야, 반대.
아니, 왜 안 해요?
안 하면
재밌는데.
아, 너 열시나 먹으세요. <laughs>
니역이랑 먹으세요.
아니, 재밌겠다.
그럼 설마 니역을 먹으라는 거야?
몰라.
오, 오.
가까이 있다. 귀신이다, 귀신.
그 여우님,
네네네.
그 일단 초보까지는 지금 바로 갈 수 있는데 여기서 반응을 좀 더 보다 갈까요? 아니면 바로 갈까요?
아, 반응 좀만 보고 가죠.
아, 해, 해, 해.
아, 얘들아, 근데 너희도 한번 귀신은 봐야지, 그래도. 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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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야. 쟤가 귀신이거든? 걔 쫓아오거든? 그때 빨리 뛰어. 뛰면은 일정 범위 벗어나면은 제가 안 따라와.
아, 나, 안 들어오지 마, 건주.
아, 이거 취직하려면 되게 아, 되게 귀찮아.
어, 무서워, 무서워. 어, 겁나 무섭네, 씨.
아니야, 여기 아니야. 너 나 따라왔냐?
어?
뭐야, 얘 송솔라님이구나. 아, 송솔라님이 나 따라오셨네.
어.
나 또 애들 쟤들인 줄 알았어.
형 어디야?
깜짝 놀라.
근데 결국 랭킹 포기했어요?
뭐야?
형 어딨어?
아니? 나 이렇게 못 찍어. 이번 달 안으로 못해. 그래서 계속 이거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야, 최소 12월 달이야. 최소 500 SP가.
어, 뭐야, 뭐 샀다. 뭐 일찍 샀다.
너 같으면 가능하겠니, 원수야?
어, 나 문 열었다, 형.
원래 2월 달에 해야 되는데.
형, 나 문 열었어. 나 문 따고 들어왔어, 여기.
안녕하세요? 누가 들어왔다고?
어.
어디야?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안 놀래요.
지금 딱 들어왔는데.
왜 여기서 안 놀래냐면 저기서
아니다, 근처에 있다, 잠깐만. 응.
알려주세요.
나 이미 들어와 있어. 문 따고 들어왔어.
이게 맞다. 원수 오늘 안 할 거야? 그럼 원수 그냥 구경할 거야 그냥?
오늘은 구경잼.
오케이. 그럼 데이브 오면 되겠다.
알다리.
청소년은 빠지고 데이브 오면 되겠다.
우와, 나 그냥 지나간다. 여기 근처에 있으니까 내가.
일정 거리 벗어나거나 아까 일정 장소 가면은 벗어난 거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그건 나 모르고 그냥 일정 거리 벗어난 것만 알면 돼.
그냥 이제 탈출해서
네. 아, 탈출하자 이제.
아니다, 이쪽에서 안 가.
건지우야 잘가. <laughs> 씨 걸렸다.
형, 나 우리 안 와?
아, 건지우가 당했는데. 아, 이거 왜 건지우가 당했는데 왜 내가 당하냐고.
형, 없어?
아, 놀래라.
아,
다 죽었어?
죽어도 부활해요.
아, 저도.
참고로 죽어도 부활합니다.
너 언제 왔어? 이제 왔네?
탈출.
이제 오셨네. 뭐, 아, 네?
맞아. 끝나. 이거 넘어간 거야. 챕터 넘어간 거야 이제.
형은,
이제 두 번째 챕터.
아,
여기서부터는 쉽게 알려줄게.
응.
SCP-173 땅콩이라 생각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땅콩이
그 돌 같은 게 있거든?
어, 딱,
돌 같은 게 있는데 석상 같은 게 있어 얘들아.
응.
동상 같은 거. 걔들 쳐다보지 않으면 쫓아온다.
그럼 보고, 그래 보고 가야지, 그러면.
보호하면은 안전해.
응, 그치.
개발한 거 있는데 앞에 있는 놈.
그 뭐냐
또 앞에 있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형?
돌석상은 그냥 가까이만 가도 쫓아옵니다.
깜짝이야, 씨팔.
가까이만 있어도 쫓아온대. 미안해.
그
<laughs> 누가 욕을.
가짜 석상 중에서 진짜 석상들이 좀 있는데 거기 중에서 진짜들은 가까이만 가도 쫓아와요.
잠깐만, 링크 같다.
또 뭐 보인다, 근데, 동상.
저는 뭐 참지.
형, 저 멀리 뭐 보이고 있는 동상?
쟤들 그거 진짜 석상들도 그 가까이만 가도 움직인다니까 조심해.
에,
우리는 원수님 말만 따르면 돼.
어, 무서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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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같이 가.
혹시 모르니까 쳐다봐. 혹시 모르니까 쳐다봐. 한 명은 쳐다보면 될 거야.
형, 내가,
잠시만
으아!
나는 뭔지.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로빈님, 로빈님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원수로 불러서 죄송해요. 로빈님 다스케테.
어, 깜짝 놀래, 씨팔.
로비나 이때 나 튀어. 로비나 이때 나 튀어.
무서워. 형, 그만하면 그거 안 하면 안 돼. 무서워. 무서워, 뒤지겠어.
어, 무서워?
근데 참고로 그 엔지야 아직 이거 시작에 불과해.
어?
조졌다.
근데 그리고 이거 한 명이 깨면은 다 깨지니까 걱정 마.
난 맵 뚫어서 갈 거야.
으아, 깜짝이야!
<laughs>
아,
와, 반응 존나 짜릿하노. 나도 내가 예전만 해도 그런 표정이었는데.
아이, 깜짝 안 할래, 이 게임. 안 할래.
아, 왜?
아, 무서워 뒤지겠어.
안 돼, 안 돼.
하나, 둘, 셋, 넷.
야!
야, 나는요. 야, 나도 해야 돼. 나도 아직 챕터 1이야. 우리 챕터 4까지 해야 돼. 우리 다 같이.
아이, 형 어딨어?
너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니까. 야, 지우를 봐서 돼야.
형 다 깼어?
지우 지금 악을 깔고 있는데 지금.
나 졸라 뛰고 있다.
불려 뛰고 있어? 그거 스페니 알려. 아까 된다.
어, 그냥 뛰고 있다.
스페니 너.
하나, 둘, 셋.
형 어딨어?
자, 우리 지금 거의 끝나가 이제 거의 이제.
빨리 끝내줘. 나 무서워.
어,
나 죽이든 말든
야, 나 그 엔츠가, 아니, 엔츠.
요님, 요님,
제가 진짜 이렇게까지 겁먹을 줄 몰랐다.
요님,
어, 왜?
요님,
음,
우리가 아닌가?
그거, 탈출, 그, 뭐, 도착 지점에서 그냥 잠시 타임 좀 가지시죠.
그대 끝났다. 어, 씨발.
뭐야, 식당에 가 있다고?
나 엄마가 씻으라고 하도 난리브로스를 피워가지고 일단 좀 씻고 올게.
어, 데이브야 뭐라고?
어, 씨, 어, 깜짝이야.
다시 한번 말해줄래?
깜짝이야, 씨발.
야이.
데이브야 뭐라고?
그 여러분들 잠깐 여러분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니, 그 도착 지점에서 잠시 그냥 티타임 좀 즐기시죠.
저 잠깐 잠수 좀 해도 돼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뭐야?
잠깐 동안 식당에 가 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얘들아, 잠시 얘들아, 그거 해. 아마 얘가 아마 여기 이제 그거일 거야. 아마 이제 그녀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거든?
뭐야, 이제 하나도 모르겠어. 나간다, 잠깐, 걸려.
참고로 <clears throat> 점점 진화한다. 얘들 점점 기괴해진다. 참고로.
어, 근데 형 안 하면 안 돼.
2층, 2층, 얘
형 안 하면 안 돼.
아, 괜찮아.
아니, 해야 돼.
우리 괜찮아. 아직 1챕터는 아직 시간에 불과해. 우리도
아, 진짜 하기 싫어. 무서워. 그냥,
<clears throat> 아니, 너만 고통받는 게 아니라 우리도 고통받는다고.
그냥 나가면 되구나. 그냥 무시하고 나가면 되구나. 그냥 무시하고 나가면 되지. 아하.
아니, 그냥 소리를 차라리 끄든가.
아니, 안 돼.
아니, 차라리 소리를 끄면 되잖아. 그 뭐야.
꺼, 뭐, 누가 나한테 친구 추가 그랬는데, 누가?
다른 사람일걸?
아니야, 저기, 뭐냐. 뭐야, 잠깐만, 잠깐만.
<clears throat> 일단.
저기 뭐냐. 그거 로빈님이구나. 로빈님이 신축을 하셨구나.
뭐, 로빈님 들어갔어요?
아, 로빈님이 신축을 하셨어.
로빈 들어간 것 같은데? 로빈 없는 것 같아. 아니야? 나 장난 아닐걸?
아, 이거 안.
연이 선생님은 불러요.
건지, 올라와, 내려와, 올라, 새끼야.
어? 홍돌려님 왜요? <clears throat>
나 여기까지 할래.
저 지금 소리 못 익어요.
무서워. 형, 나 여기까지 할래.
<clears throat> 누가 대신 좀 알려줘야 돼.
형, 나 여기까지 할래. 무서워.
어쩌라고.
뭐라고, 이 새끼야?
아, 그거 까고 버텨. <clears throat>
어쩌라고, 이
못하지,
대신 그거 알아? 데이브도 그거 해야 돼.
아, 뭐라,
야, 데이브도 그거 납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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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돌격해야지. 돌격이다.
나 무료 데이브한테 무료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은 그건 지우야 여기 있으면은 얘가 이게 그래가지고 얘가 안 쫓아.
나는 무료 패드립 할 뻔했어. 아, 데이브한테.
근데 여기 좀 이거 있어야 돼.
난 패드립 할 뻔.
이런 데 말고 이런 데 조그만 데 말고 아까처럼 여기 숲을 덮으는데 여기 이런 데 좀 있으면 좋아.
아, 무료, 난 데이브한테 패드립 할 뻔했어.
있으면 나도 나한테 욕 먹고 난 니 척삭 같겠지.
아, 그게 할 뻔, 니, 뭘 할 뻔했어. 할 뻔했지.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나 형 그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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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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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로맨
여기서
얘들아, 페페야, 들어와.
죽었다, 로맨님. 일로 가야지.
왜 오늘 방송의 제목이 mimic이냐? 왜냐?
어, mimic이니까. Mimic이니까.
누 또, 와, 와, 와?
괜찮아. 여기 원수도 있고 데이브도 있고 엔지도 있고 지우도 있고 괜찮아.
근데 페페야, 그 완전 나한테 많이 뒤져요.
전 나갈 거야, 난 나갈 거야. 난 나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페페야. 야, 페페야.
안녕히 계세요. 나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mimic하니까 요원님이 랭커를 못 찍어줘.
어디가 일로 왕.
아, 진짜 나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mimic을 하는 이유가
안돼.
호씨, 겁나 무섭네, 씨. 오빠. 찐으로 나갈게요, 찐으로.
전화 왔다. 하필이면 시안이가 전화 왔노. 그런데 이러면 점점 인원이 늘어나는데요.
시새끼,
그러니까 시안이 추가해줄게.
어, 뭐야, 뭐야.
추가할게.
어, 나 안 갈래. 혼자 안 가.
<clears throat>
안 갈게.
아 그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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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그 여기서부터는.
그럼 나가. 그럼 너 나 빼고 그러면은 데이브 다음에 들어올 거고
아, 해! 아이, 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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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
나쁜 거.
<clears throat> 근데 너 늦었어. 근데 이미 꽉 찼어 지금.
나?
지금 대기하는 사람이 지금 데이브 있고 지금.
아, 나는 뭔데? 난 빼는 거야? 고마워.
그럼 빼, 그럼 가, 가, 가.
뭘 퇴근해?
그럼 가고 지우야 너 계속 할 거야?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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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지우야 너 계속 할 거야?
아, 싫어, 갈 거야.
아니면은
계좌 그냥 알겠어.
아니 너 말고 지우한테 말한 거야.
아.
지금 근데 이게 지금 유배대 이거 보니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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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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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다.
어,
귀신다,
여우 형 왜 나 안 불러줬어?
몰라.
어, 또.
나 안 불러줬어.
다 같이 하세요. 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좀 있으면 와야 돼.
아니, 해야 돼. 해야 돼.
그냥.
뭐야 얘 공격 안 하는데?
여우 나도 할래.
얘 일단 공격 안
아, 해, 해. 나 저한테 오면 어떡해요?
여우
야, 공격 안 해.
얘들아.
지금 공격 안 하는데?
나도 해.
야, 근처 팬더 공격 안 한다 쟤.
여우 나도 같이 해.
지금 못해. 지금 위험 꽉 찼어.
아, 그래?
시안아, 나 대신에, 나 대신에 네가. 알겠지?
그럴까?
어, 다들 치고.
피야 어디 도망가. 피야 어디 도망가.
진짜 나 왜 안 불러줬지? 나 불러줄 줄 알고 기다리고
피야 어디 도망가.
어, 엘리베이터 쪽으로 왔다. 어, 엘리베이터.
도망가. 안
넘어가네.
와, 이거 있겠다. 아, 잠깐.
데이브 대기 타고 있는 중.
뭐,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데이브 지금 대기 타는 중.
아, 너 안 보였어.
이제 마지막일 거야, 아마 여기가?
데이브 혹시 데이브도 로벨리아
여기 어디야, 근데, 형? 이거, 이제 여기 마지막이야?
하고 있어.
나도 하고 나도 한다 로벨리아.
여기 마지막이야?
그래.
로벨리아가 뭔데?
있어.
에.
실카파 레전드랑 비슷하게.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잘 봐, 잘 봐, 이거. 잘 봐야 돼. 또 어디, 또 튀어나올지도 몰라.
맞아, 여기서부터 그거 나와. 이제 여기서부터 진짜 찐 공격하는 괴물이 나옵니다.
아, 그거 맞아. 아, 나 봤다, 봤다. 나 해본 적이 살짝, 어, 깜짝이야, 씨.
우리 그때 1챕터부터 4챕터까지 깨야 돼, 치아나.
아,
알아. 아, 맞지? 알고 있지?
뭐야. 여기도야, 양가리기?
모르겠다.
양그릭?
야 로빈님은 더미미 잘하는 걸로 알고 있어.
일단 1챕터는 너무 쉬우니까.
나 1탄 못 깼는데.
맞아.
아, 무섭긴 하다잉.
아, 일단 못 깨도 돼. 우리 어차피 중간에 합류하는 것도 괜찮으니까 상관없어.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어차피 내가 깨는 목적이야. 내가 깨면 돼. 그러니까 나만 깨면 돼, 원래는.
아, 그래요? 아, 나 그냥 전에 트롤이나 해야지.
둘을.
진짜 지지라고 죽겠네. 씨발, 야, 이 개새끼야. 돼지를 구르게 만들어서 확 그냥 고추를 만든 다음에 삼겹살 구이 만든 다음에 한 다음에 그냥 배우려버려.
아니야, 그냥 그걸로 해, 그거. 돼지고기, 돼지고기. 형, 돼지고기, 돼지고기.
근데 여우님 그거 알아요? 저 그거 별로 타격이 없다는 거?
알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열받아.
그 뭐지 그
진짜로 한번 해볼까도 생각하고 있어 지금.
형, 그걸로 해, 그거 해, 그거 해봐. 돼지고기, 돼지고기.
어, 나 이거, 나 쪼레벨이야. 나 고레벨이야.
40
돼지, 깨, 그거 해봐. 그분한테.
나 돼지.
진짜, 진짜 돼지 아니야, 저거? 진짜 돼지 아닌가?
그걸 레전드한테.
저, 진짜, 돼지고, 돼지새끼 아니야?
어이 검은수염, 어이 검은수염, 나와 맞짱 까자.
아니, 아니, 목적 안 좋아가지고 안 돼요.
진짜 돼지새끼 아닌가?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야? 여우?
돼지.
여기 또 어디야? 어? 진짜 뭐하니 끝났다고 벌써?
뭐야 아모스는 안 하는데?
아, 무서워 뒤지겠네.
데이브, 데이브,
벌써 끝났어요?
네.
오씨.
마우스 탈주했어. <laughs> 튀었어 이 새끼.
영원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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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 아, 깜짝이야. 끝났다고 소리 하는구나.
자, 여기서부터 다음 챕터로 가는 건데 우리는 빨간 색깔 눌러야 되는 건가? 뭐 눌러야 돼?
아, 여영 끝났어?
다음 장이구나. 다음 장에 파란 색깔, 파란 색깔.
다음 장 그거 아니야. 이게 파란색이 다음이라는데? 다음 장이라는데? 이건 로비야, 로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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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서 합류할 거예요 이제. 이제 송송이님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왔습니다.
송송이님 나가시고 지우도 합류할 거야 이제.
선생님 안녕. 어,
지우가 계속 할 거야? 아니면은 여기서 그만둘 거야? 여기서 그만둬도 돼.
계속 할 건데?
계속한대.
네. 네.
저도 계속 할게요.
지금 주동아 여영.
저도 계속 할게요.
그러면 둘 중 하나 들어와야 돼. 송송이님이 이제 탈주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그거 들어오시면 돼요. 이제 누구냐?
데이브.
네.
정말 데이브 또는 시안인데 데이브 먼저 들어, 데이브 먼저 합류하자.
데이브 누가 먼저 갈래?
아,
아, 데이브 오면 트롤 것 같은데 진짜 걔 진짜 오면 트롤 것 같은데.
데이브 누가 갈래? 내가 갈까 네가 갈까?
들어왔네 이미.
뭐야, 왜 나밖에 없어?
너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근데?
너 공서브로 들어왔지?
따라 들어가. 따라 들어오면 돼. 나 따라 들어오면 되는데 문제가 아 너무 인원이 많네.
근데 왜 공격 서브로 왔어요, 근데?
근데 빨리 하고 지금 엔지하고 지금 지우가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만 보면 까먹은.
<clears throat> 근데 얘들아, 지우하고 그 엔지야 잘 들어.
어?
네?
여기 이후부터는 돌이킬 수 없거든?
트롤하면 안 돼.
지금이 기회야. 난 분명히 말했어. 여기서 갑자기 겁나 심하고 이제부터 겁나 무서워질 거거든? 진짜 도망갈 기회 마지막 하나 한번 줄게.
아, 개지.
히히 따라 들어가야지.
뭐 안 하지도 한다는데? 원수도?
아니 원수 할 거야?
아니, 그냥 눌러 온 건데요?
뭐라는 거야?
나도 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야 되나
너는 하지.
오케이, 하자.
말아야 되나.
납치하자고요. 어떻게 할 거야?
나도 하라고?
그 지우야, 엔지야 어떻게 할 거야?
나
계속 할 거야?
야, 뭐 사람 부족하면 할게.
지우야, 저 괜찮아?
사람 부족해, 지금.
그 엔지야 괜찮아 진짜로?
아니, 안 놀라지, 백합이?
얘들아, 야, 둘이 말을 해. 진짜 이거 다음에 이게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
생각 중, 생각 중, 생각 중.
너 GTA를 풀로 땡겨도 렉이 안 걸려.
생각 중, 생각 중.
생각인데.
와우.
생각 중이야, 여우 형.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얘들아, 얘들아, 이 챕터부터 3챕터까지 엄청 갑툭튀 많고 무섭지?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적당하던데 저.
미쳐.
몰라요.
뛰다.
몰라요.
아, 근데 나 더 가볼게요.
나 너무 뛰었다.
더 가볼게요.
야, 여기 돌이킬 수 없어.
더 가볼게요. 안 되겠어요.
너무 뛰었다.
아, 엔지 안 한대.
어, 지금 뛸 수 있는 유일한 기회야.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주 좋은 선택이긴 해. 나중에 방송을 한번 봐봐. 어, 네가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 거야. 난 후회하겠지만. 하여튼, 내 지우는 어떻게 할 거야? 지우야, 너 어떻게 할 거야?
우빈이 여기 짱 박혀서 뭐해?
가능하겠지만.
뭐야?
하겠어.
하여튼 내 지우는 어떻게 할 거야?
뭐야, 이 새끼 뭐해?
지우 할 거야?
멋있다.
아니?
지우야, 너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우빈이 여기 짱 박혀서 뭐해?
그럼 탈출했고, 자, 그러면은, 엔지하고 지우 탈출 좋습니다.
맞아. 뭐야, 이 새끼 뭐해?
근데 이게 좋은 선택인 게, 얘들 가봐야 설마 깨끗이 지금 그냥 소금 고음 파괴시킬 것 같거든요. 파괴?
18, 10.
나도 할 것 같긴 해.
어, 너는 그나마, 아우, 씨발, 근데 쉬운데, 저거 생각하니까.
형, 나,
그러면은, 로빈님 만들었나요? 로빈님 만들어주세요, 이제.
저 디코 나갈게요, 형.
또 추가 만듭니다.
나도 들어가면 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원래는 여우 형이랑 게임 하려 하다가, 더 게임 하다가 제가 뒤질 것 같아서, 더 게임 하다가 제가 뒤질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를 한다 그랬어요. 하다 내가 더 지져가지고, 뭐. 뭐야.
뭐라고? 뭐라고 안 들리는데? 뭐라고? 뭐라고? 스킨 뭐라고?
그래서 뭐. 아, 미안한데 내가 너보다 나이 많아. 아니, 어쩌? 아니, 미안한데 넌 지적 장애에다가 좀 많은 좀 그거를 갖고 있잖아. 친구야. 너 뭐라고?
국태다.
안 들려. 네 마이크가 너무 태무산 마이크라 가지고 안 들려. 뭐라고?
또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왜 갑자기 저분이 왜 이러는 걸까요?
뭐라고? 아, 뭐라? 아, 해석을 해볼게. 나는 엄마가 없다. 너 엄마 없는 거 맞아.
칸냐님 뭐 때문에 또 이거?
뭐야, 네 친구야? 그 옆에 있는 거? 그 모시기 저쪽으로 하는 거 뭐? 네 친구냐? 아, 근데 네 친구 아까 전에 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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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한 거?
또 무슨 일이야 또 무슨 일?
뭐야, 이 병인데.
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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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려. 뭐라고? 안 들려. 아, 얘 튕겼어. 야, 죽여, 죽여. 아, 얘 튕겨서 가만히 있잖아. 칼질하든지 멀리서 죽이든지 맘대로 해. 얘 지금 우리 쪽에 있어. 아니, 우리 스폰 포인트 쪽에 있다고, 임마.
벌써.